네, 증권광장 이 부 이어가겠습니다. 전화성입니다. 오늘 아까도 예고해드렸지만 인공지능 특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시대가 온다. 어, 어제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어떻게 기계가, 로봇이 세계 최강 이세돌 구단을 이겼, 이길 수 있었는가? 혹자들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 트랜센더스, 터미네이터, 이 영화들의 공통점은 기계가 인간을 지배하는 영화인데 그게 정말 현실화되는 것이 아니냐. 두렵다. 알파고가 두렵다. 구글이 두렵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회자가 되고 있죠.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결, 알파고가 이긴 원인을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머신러닝 기술이 발달했다는 겁니다. 기계학습 기술이죠. 기계학습 기술이 이전에 Artificial Neural Net이라고 하는 이러한 기술이 점점 진보가 되면서 지금 현재는 Deep Neural Net이 되었고요. 이 알고리즘 자체가 굉장히 발달을 했고요. 두 번째 이유를 꼽는다면은 이 알고리즘이 다양하게 학습을 할 수 있는 재료들이 제공이 된 겁니다. 이세돌 구단과 만나기 전에 강한 바둑기사들과 이미 수차례 대결을 해왔었고 그때 학습된 여러 가지 패턴들이 실제 학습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세돌 구단이 이미 했었던 많은 대국들을 복귀 형태로 이미 학습을 했었을 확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세 번째는 바둑을 예측하는 것들은 한 수 한 수 둬가는 것들은 굉장히 많은 연산량이 필요합니다. 이 연산량을 처리할 수 있는 컴퓨팅 파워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했고 이 컴퓨팅 파워를 다시 수집할 수 있는 네트워킹 기술을 발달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기술의 혁신들이 알파고와 이세돌을 이길 수 있게 했던 것이죠. 그렇다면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었던 딥러닝, 이 딥러닝이 무엇이냐? 과연 이 딥러닝, 인공지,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바둑이 인간을 이기게 한 것일까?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카이스트 음성인식 연구실에서, 인공지능 연구실에서 인공지능을 공부를 했었을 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연산량이 늘 부족했습니다. 연산량이 부족하니까 연산량이 적은 형태의 연구개발만 했었습니다. 당시는 인공지능 그러면 수학적 알고리즘을 많이 활용을 했는데 에이치엠엠, Hidden Markov Model과 같은 수학적 알고리즘을 활용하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학파는 Artificial Neural Net, Neural Net은 우리말로 신경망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인위적인 신경망, Artificial Neural Net 기반으로 인간의 뇌의 모양, 인간에는, 인간 뇌 안에는 많은 뉴런들이 있죠. 이 뉴런들이 네트워킹이 되어서 인간이 반짝반짝하면서 사고를 하는 것인데 이 인간의 뇌 모양, 뇌공학을 벤치마킹해서 모델을 만든 게 neural net 알고리즘인데 이 neural net을 연산량을 많이 할 수가 없으니까 서버가 퍼포먼스가 부족하니까 이거를 인위적으로 모델링을 한 겁니다. 그게 Artificial Neural Net이죠. 하지만 무어의 법칙처럼 하드웨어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합니다. 이천오 년, 이천십 년 굉장히 큰 혁신들이 일어나는 발전을 했고 이 컴퓨팅 파워가 굉장히 강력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아, 굳이 인위적으로 neural net 알고리즘을 구현할 것이 아니라 인간의 뇌하고 똑같이 제대로 neural net을 아주 깊아, 아주 깊게 만들어 엮어보자. 인간의 뇌처럼 neural net을 아주 깊이 엮어보자라고 한 게 deep neural net입니다. 깊은 neural net 알고리즘이란 얘기죠. 근데 deep neural net 그러면은 발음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딥러닝으로 알려지게 된 겁니다. 결국 딥러닝의 혁신, 딥러닝의 발전이 이 기본적으로 인간을 이기게 한 알고리즘을 완성시키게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인공지능은 세계 삼 파전입니다. 첫 번째가 구글, 이세돌을 이긴 알파고이죠. 두 번째는 왓슨입니다. 왓슨 역시 아이비엠이 이전에 퀴즈쇼에서 인간을 이긴 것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요리사까지 만들었습니다. 왓슨 cooker, 왓슨 요리사 상당히 유명한데요. 이 왓슨 요리사, 많은 요리사들을 지금 두려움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왓슨 요리사가 만들어낸 레시피들이 있는데요. 이 레시피가 요리사들은 프랑스 음식, 이탈리아 음식, 중국 음식, 한국 음식 이 소스나 이런 식재료를 선택을 할 때 편협된 사고를 합니다. 치우친 사고를 하죠. 근데 인공지능의 가장 큰 무서움은 치중된 사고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편견이 없는 것이죠. 편견이 없는 사고를 가지고 만들어낸 레시피들이 상당히 좋은 레시피들이 많습니다. 영양, 맛 모든 것을 살려내되 프랑스, 이탈리아, 한국이 융합되면서 여러 가지 레시피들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 많은 요리사들이 이 레시피를 보고 떨고 있습니다. 또 다른 강자, 마이크로소프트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타나 서비스. 이, 어, 왓슨과 구글 같은 경우에는 집중한 분야가 인간이 그동안 만들어낸 지식들을 분석을 해서 이 지식을 활용해서 미래를 다시 예측하는 지식 큐레이션 서비스, 바둑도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에 집중했었던 반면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입출력 쪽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입출력이라 그러면은 인공지능 입출력, 음성인식, 문자인식, 어, 사람의 안면인식, 뭐 여러 가지 인식들, 출력 방식도 다양하죠. 음성을 출력하는 티티에스, text, text to speech라든지, 그리고 어, 로봇도 하나의 출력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쪽에 엠에스는 많은 투자를 했고 코타나나 비서 서비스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계속 융합이 되면서 실제 인간과 같은 사고를 하고 인간의 서비스 도와준 로봇의 등장은 멀지 않은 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이 이렇게 빨리 확산된 기술적 배경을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딥러닝 알고리즘 하나만으로는 어, 실제 뭐 퀴즈쇼에 나온다든지 바둑을 둔다든지 이런 형태로밖에 할 수가 없죠. 근데 하지만 이 인공지능이 요리사가 되고 또 언젠가는 의사를 대신하고 언젠가는 변호사를 대신할 텐데 이런 기술들 어떤 배경이 있길래 가능하느냐. 첫 번째가 빅데이터와 융합입니다.
실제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긴 것도 기존의 바둑과 관련된 많은 빅데이터를 수집을 했고 학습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 이 빅데이터들 우리나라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정보들이 수집이 되고 있죠. 이 수집은 기가 계속 학습을 할 것이고 빅데이터를 수집할 만한 이런 통신 인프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통신 인프라와 컴퓨팅 파워의 혁신적인 개념이 크라우드, 컴, 크라우드 컴퓨팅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클라우드는 무엇이냐면은 이 작은 단말기 하나, 작은 컴퓨터 하나, 작은 서버 하나에서 연산하는 게 아니라 서버들을 묶어서 하나의 구름처럼 만들어 놓고 강력한 네트워킹으로 전 세계 어디든지 크라우드, 크라우드 서비스에 어떤 이벤트를 던지면, 어떤 question을 던지면 이게 구름 안에서, 클라우드 안에서 연산을 해가지고 다시 피드백을 해주는 것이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만약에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 음성인식을 사용해 보셨을 겁니다. 음성인식을 얘기하면 이 폰에서 인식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말한 발성음이 순식간에 구글 서버에 가서 연산을 해서 그 결과가 텍스트로 오는 것이죠. 이 클라우드 컴퓨팅 자체가 이 인공지능을 굉장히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아이오티입니다. iot 기술. 사물들이 지금 컴퓨팅 파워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아무 상관없었던 보일러가 컴퓨터에 연결이 되고요. 아무 상관없던 에어컨이 컴퓨터에 연결되고 있습니다. 전혀 상관없는 우리 주변의 조명기기들, 티비들, 모든 것들이 지금 컴퓨팅 파워에 모이고 있죠. 이 모든 기기들이 다양한 이벤트를 만들어내고 내고 있고, 이 이벤트가 클라우드 컴퓨팅에, 컴퓨팅 환경에 들어가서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인간의 모든 학습 패턴들을 인공지능이 학습을 하면서 미래를 예측하고 인간보다 더 나은 추천을 해줄 수가 있는 세상은 사실 지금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기술적 배경들이 인공지능의 강력한 세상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인공지능 기술이 어떤 산업에 어떻게 적용될 것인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감정인식, 통번역 분야, 자율주행차, 스마트 공장, 그리고 미래예측 큐레이션 다들 들어보셨죠? 지금 스마트 자동차들, 자율주행 자동차들은 구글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현대자동차 전 세계에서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데, 빅데이터 기반의 모든 주행 정보들이 실제 연산을 하면서 이 주행차들을 네트워킹 환경 내에서 운전을 하는 것이죠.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고 점점 기술이 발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iot 실현, 각종 공장 디바이스들이 컴퓨팅 환경에, 환경에 연결이 되면서 이런 것들이 인공지능과 연결이 돼서 인간의 도움 없이 로봇 형태의 공장이 가동이 되고 있는 거죠. 이미 독일, 일본들은 독일, 일본과 같은 국가는 상당히 앞서 있습니다. 미래예측 큐레이션, 경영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영 분야에서도 많은 지식들이 이런 인공지능의 학습을 통해서 회사의 리스크를 인간의 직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수치를 분석하고 각종 자료를 분석하고, 요즘에 또, 또 하나의 어떤 개념이 있냐면은 많은 문서들을 스스로 수집하는 크롤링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크롤러들이 많은 전 세계에 있는 이런 인터넷 문서들을 수집을 해서 키워드 분석을 하고 회사의 수치와 융합을 한 분석을 해서 회사의 미래까지 예측을 하는, 회사의 리스크를 진단하고 미래 방향까지 예측을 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 기반의 이 시장 규모, 미래 이천조 원 정도의 시장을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시장이죠. 새로운 먹거리, 한국도 지금 추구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인공지능의 수준, 사실 전 세계에서 미국을 백으로 봤을 때 칠십 정도의 수준이고요. 어, 실제 뭐 일본보다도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뭐 중국과 비슷하다 보더라도 과언이 아닌데 인공지능 분야는 한순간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원천 기술에 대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원천 기술에 대한 강력한 투자가 있었을 때 인공지능의 미래가 있는 것인데 우리나라 정부, 과학기술계, 기업들 모두 이런 원천 기술에 대한 투자를 통해서 인공지능 강국 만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